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아니요, 안녕하지 못합니다. 사실 제 영상이 나름 그래도 청정지역이단 말이죠. 근데 가끔 가다가 저한테도 악플이 달립니다. 제가 생긴 거 이래도 또 마음의 상처 엄청 받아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 악플 보고 열받아서 만든 코디입니다. 주로 달리는 내용이 치사하게 나이 공격하는 거 있어. 나이 오십처럼 보여요. 아니면 나이 먹고 그렇게 입고 싶냐 뭐 야 이런 거. 그리고 영 별로다 뭐 뭐 이런 거 가끔 달립니다. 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요. 뭐 그럴 그치 그럴 수 있어. 근데 어 멈춰! 멈춰! <laughs> 근데 여러분 그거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로 이렇게 착장을 보여줄 때는 내가 입을 옷을 보여줄 때도 있지만 주로 여러분들한테 참고하시라고 여러분들이 도움될 만한 그 주제에 맞는 룩을 선보여요. 제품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저만의 스타일이 확고하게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선보이는 제품이랑 내 옷장에 실제 걸려있는 옷, 내가 실제로 힘줘서 입었을 때 하는 스타일링이랑 다를 수 있어요. 특히 요 바비코어 요거 쇼츠, 나 바비코어 안 입어! 안 입어요. 아 이거 뭐라고 막 그런다? 여러분 이거 유튜브잖아. 어? 내가 맨날 내가 입는 것만 여러분 주구장창 보여줄 순 없잖아요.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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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술사 버전 이것도 웃으라고 입은 거야, 웃으라고. 아 물론 내 스타일이라서 내가 그걸 실제로 쇼핑한 거긴 한데 anyway. <laughs> 그래서 오늘은 ootd, 근데 정말 내 스타일을 반영한 각 잡고 만든 스타일링입니다. 첫 번째, 요놈 잡으러 간다 룩. 제가 즐겨 입는 all black look입니다. 특히 이 상의의 포켓 부분과 요 나일론 소재의 요런 느낌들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뭔가 폴리스 룩. 할머니가 한국 분이십니다. 이 자켓이 나일론 소재에 큼직한 포켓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manish하거나 그런 느낌이 아닌 거는 허리 벨트로 펜플랫 라인을 만들어주기 때문이에요. 그런 실루엣에서 느껴지는 엣지감이 있고, 무엇보다 여기에 함께 입은 스커트, 기다란 슬릿 때문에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고 굉장히 자신감 넘쳐 보이죠. 그래서 프라다에서 이런 나일론 소재의 옷이나 가방 같은 게 많이 나오잖아요. 이거는 프라다 아니지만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그런 감성을 딱 머금고 있어서 프라다 없는 프라다 룩이라고 할 수 있겠죠. 특히 이 고글형 선글라스까지 딱 쓰면 인간 로보캅 아닙니까? 두 번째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루즈한 실루엣의 그런 셔츠와 스커트 룩입니다. 이게 굉장히 여유롭게 떨어지는 그런 핏이어가지고 사람 자체가 우아하고 여유로워 보여. 하지만 누군가를 딱 대면했을 때 그 알죠? 우아한 카리스마. 조곤조곤 말하는데 얄짤없는 그런 느낌. 그래서 이런 사람이랑 만나면 조용하게 그냥 두드려 맞는 겁니다. 전반적으로 매우 여유롭고 뭔가 색감도 부드럽지만 거기서 뿜어져 나오는 카리스마로 압도하는 이런 룩입니다.
이 옷은 튤 소재, 망사 소재의 그런 민소매예요. 근데 이제 비대칭으로 이렇게 언밸런스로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오는 엣지감 하이 웨이스트 팬츠를 같이 입었는데 이 팬츠는 턱 잡힌 부분이 쫙 연결되면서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죠. 오래 걸어야 되는 날 힐 아니라 완전 플랫을 같이 신었음에도 불구하고 상하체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브라운 컬러에 맞춰서 이제 액세서리도 골드톤으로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굉장히 럭셔리해 보이면서도 어느 정도 우아함이 있는 그런 룩이라고 할 수 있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템이죠. 자켓. 특히 이 자켓 같은 경우는 와이드 숄더로 딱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파워 숄더라 그러죠. 어깨선이 이렇게 딱 와이드로 빠지면은 뭔가 이렇게 파워풀한 느낌이 나요. 엉덩이를 덮을 만한 기장인데 이 허리선에 이렇게 있는 이런 고리나 이런 것들이 좀 캐주얼한 무드를 내고요. 이 허리 스트링 조절로 박시하게 입을 수도 있고 이렇게 허리선을 만들어주는 역할도 합니다. 연출에 따라서 이 라인 변형이 가능하다. 모던한 디자인의 이 웨스턴 부츠. 앞코에 연장 장착한 거 보이시죠? 파워풀한 이 아이템들로 장착한 요런 거 장착한 사람은 함부로 건들면 안 되는 겁니다. 함부로 덤비면 안 돼요. 여기 조인트 한번 까이면은 게임 끝입니다. 그리고 자켓 안에 입은 이 반짝이, 이거 입었다 그러면 건들면 안 돼. 이런 게 애지간한 뭐 데일리로 입을 만한 아이템은 아니잖아요. 무대 의상 같은 정도의 옷이기 때문에 이거를 입었다? 그럼 이 사람은 함부로 건들면 안 됩니다. <laughs> 자, 이거는 고급 럭셔리 휴양지에 머물다가 갑자기 연락받고 뛰쳐나온 룩이에요. 어디 럭셔리한 별장에서 타로점을 볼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죠. 약간 이국적인 느낌과 이렇게 가운 같은 옷을 좀 좋아해요. 제 스타일의 휴양지 룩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국적인 느낌이 좀 나는 그런 주얼리들을 주렁주렁 해주는 게 포인트기는 해요. 뭐 휴양지에서 라피아 백을 많이 쓸 텐데 저는 여기 all black에 맞춰가지고 그런 무늬의 가죽백을 딱 들었습니다. 이렇게 힐링하고 있는데 갑자기 급발진으로 나갔다! 이러면 이제 한마디 하는 거지. 악플 단 사람이 당신이요? 음. 그 다음에는 스트리트 무드가 나는 그런 룩을 한번 해봤어요. 요즘 유행하는 희끄무리한 그런 데님에다가 캐미솔이 프린트되는 옷을 입었습니다. 이건 사실 원피스인데 그냥 앞에 찔러 넣어서 탑처럼 연출을 했어요. 이런 스트리트한 무드는 특유의 또 껄렁함이 묻어나옵니다. 나 몰래 악플 썼는데 뒤에서 뒷골목에서 만났다. 다시 껌 씹는 거야. 음? 이렇게 해서 옆집 언니 말고 최실장 감성 가득 담은 스타일링 한번 선보였습니다. 악플, 급발진 뭐 이런 거 사실 웃자고 그냥 한번 달아본 해시태그입니다. 사실 뭐 아시잖아요. 우리 구독자분들 다 수준 높고 교양 있고 지적이고 저한테 따끔하게 한마디 하실 때도 다 근거 있는 비판을 하시는 거지 비난을 하는 거 아니거든요. 가끔 지나가는 몇 명이 그냥 가끔 그러더라고. 뭐 anyway, 저 이엔에프피라서 어. 상처 많이 받아요. 뒤끝도 장난 아니야. 그래서 만든 영상입니다, 오늘. <laughs> 오늘 약간 각 잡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한번 스타일링 해봤습니다. 그냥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너 이리 와봐. 왜요? 돈 있냐? 없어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